VWM 뉴스 브리핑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한국교회 봉사단은 지난달 30일 한국기독교회관에서 우크라이나 전쟁 피해 긴급 구호 성금 1억 원을 헝가리 개혁교회 봉사단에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헝가리 현지와 온라인으로 연결한 가운데 진행된 이번 전달식에서 한교봉 대표 김태영 목사는 속히 전쟁이 종식되고 복구와 재건이 이루어져 국민들의 일상회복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가 회복되기를 기도한다고 언론을 통해 전했습니다. 이어 헝가리 개혁교회 봉사단 크롤리 치비에르 회장은 이번 성금으로 우크라이나에 남아있는 개혁교회 목회자 가족과 교인들, 그리고 헝가리와 우크라이나 국내에 피신해 있는 난민들을 지원하고 특별 의료팀의 사역을 지원하는 데 사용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인 세계선교사 지원재단이 미주 한인 예수교 장로회의 세계선교회와 선교사 복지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20일 서울 서초 기쁨병원에서 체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번 협약으로 세계선교회 소속 선교사들은 한국세계선교사 지원재단에서 선교사 복지카드를 발급받고 기쁨병원 등 재단의 협력병원과 기업으로부터 각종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한인 장로교단으로 31개 노회, 800여 교회가 속해 있는 세계선교회 유재일 이사장은 오지에서 사역하는 소속 선교사들이 건강검진 등 한국의 선진 의료 혜택과 게스트하우스 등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되어 감사하다고 말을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국교회가 코로나19 재유행에 대비해 선제 대응에 나서기로 뜻을 모았다고 기독교 언론은 보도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한국교회 교단장 회의는 21일 정례 모임을 갖고 코로나19 여름철 재유행 대비 교회 방역 선제 조치 안건을 통과시켰다며 지난달 말 문화체육관광부가 종교시설에 방역조치 협조 요청 공문을 보낸 데에 대한 대응이라고 밝혔습니다. 협조 공문에는 환기 및 소독, 그리고 음식 섭취 시 주의사항 등 종교시설 자율 방역 수칙이 안내돼 있으며 교단장 회의의 간사장 김종명 목사는 정부에서는 이미 코로나19 확산에 앞서 각 종교단체에 협조 요청을 한 상태라며 이번 조치는 재유행 후에 대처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주의할 것을 당부했다고 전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